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특례시가 자유로 지하화 프로젝트 2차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은 고양시의 미래산업과 연계해 교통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밝혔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고양특례시가 지난 12일 백석 업무빌딩에서 자유로 지하화 프로젝트 2차 정책 토론회를 열고 자유로 확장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정책 토론회는 이동환 고양시장과 각계각층의 전문가, 고양시민들이 참석해 자유로 확장 개선의 필요성에 대해 심도 있게 토론했습니다. 자유로 지하화 프로젝트는 민선 8기 10대 핵심 과제 중 하나로 고양시 주요 간선도로인 자유로의 교통체증을 개선하고 미래 교통 수요를 대비하고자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날 지난 토론회에서 제시된 전문가 의견을 검토 보완해 자유로 지하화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근본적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 자유로의 입체적 확장은 반드시 필요하다며 자유로가 지하화로 확장되면 교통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장가영입니다.